빨리 갈리긴 한다.
막타 가능?
막타 쳤어. 먹어봐 먹어봐.
먹었어.
뺄까?
너 못 먹어, 못 먹어. 나는 못 먹어.
싸워봐 싸워봐 싸워봐.
아, 이게 안 되네.
야야, 싸워 싸워, 죽여! Nice!
나 궁 박아놨거든?
예, 다 뺐거든요?
Nice nice.
먹어.
아, 마무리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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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, 마무리만 해.
빼 빼 빼 빼. 킬만 해, 킬만 하고 빼.
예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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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먹어주세요.
아, 그랩 해가지고 앞라인 끌어도 돼. 여차하면은.
오케이.
오케이, 나이스.
야야, 기키야!
야, 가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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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제. 나이스. 천천히. 마커스 no궁, 마커스 no궁. 유키 때리는 중. 기다려봐 기다려봐.
괜찮아 괜찮아.
내가 밀어낼게, 내가 밀어낼게.
이거 돌수한테 너무 맞지 말고. 터뜨렸다.
마커스 봐줘, 마커스 봐줘.
중.
잡았어 잡았어. 디자인 다 잡았어.
나이스.
나이스!
아, 어,